안녕하세요. 천사모TV 유튜브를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의 인사를 올려드립니다. 어, 오늘부터는 천주영 선교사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기신 사명을 어, 잘 감당하면서 무엇보다 저에게 주신 은사 중에 하나인 대언기도를 하면서 받은 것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대언기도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천국을 보여주시면서 저에게 주신 은사 중에 하나입니다. 천국에서 제가 예수님과 많은 것을 보고 또 함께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어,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리면서 음, 지금도 하나님께서 제가 어, 하나님께 요청을 하면 하나님이 귀한 것들을 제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제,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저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어, 자신의 문제나 영적인 것들을 저에게 어, 상담하실 때 사실 저는 육신적으로 너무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어서 제가 특별하게 그들을 위해서 상담해 줄 수 있는 자격도 안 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저의 입술을 통해서 그들의 영적인 상태와 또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들을 제 눈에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이 비유가 아니면 말하지 아니하신 것처럼 비유로, 어떨 때는 환상으로, 어떨 때는 그림으로, 어떨 때는 여러 가지의 현상들을 보여주시면서 저에게 보여주시고 그것을 말하게 하십니다. 때때로는 그런 현상이나 그림, 환상들을 제가 보면서 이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분의 상태를 보여주시는 것이지만 제가 그분의 환경과 상황을 전혀 모르고 때때로는 이름 하나만 가지고 하나님께 여쭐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묵언하시기도 해요. 그것을 본인이 알아서 가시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대언기도가 시원할 때가 있어요. 듣고 나서. 그렇지만 또 어떨 때는 이 대언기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되묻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대언기도를 하면서 모든 걸 다 알지는 못해요. 그런데 대언기도를 하면서 각 사람의 심령이 정말 우리나라에도 많은 사람이 있고 많은 성격이 있고 많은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색깔도 수만 가지의 색깔이 있는 것처럼 사람들의 심령의 상태가 너무 다르다는 것을 제가 대언기도를 하면 할수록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대언기도를 하면서 제가 참 감명 깊은 기도들이 몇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어 이 천사모 유튜브 티, 채널을 통해서 이 대언기도 했던 것들 중에 은혜가 되고 또 우리 한국교회 많은 성도님들이 심령이 자라야 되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많은 교회 집회를 다니게 하시면서 사람들의 심령이 굳어지고 딱딱하고 완악해지고 회개하지 않는 심령들이 너무 많은 것을 보게 하셨고, 그들을 깨우고 그들을 깨우치게 하는데 저를 쓰기를 원하셔서 많은 곳을 다녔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안 다닌 데가 없고, 어, 제가 운전하면서 모든 곳을 다녀 무료 간증 집회를 다녔는데 다니면 다닐수록 더 마음이 안타까워지고 저는 많이 어, 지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점에서 저에게 다시금 사명을 하나 주셨는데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심령이 깨어나길 원하셨어요. 그 중에서도 갈급한 심령, 기도를 하지만 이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하시나 듣고 계시나 되게 답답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대표해서 어떤 분들의 기도를 제가 좀 잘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천사모TV 구독자님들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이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성장되고 또 더 하나님께 한 걸음씩 더 가까이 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할 어, 대언 기도를 한 분은 어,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습니다. 이분은 한 집회에서 어, 집회가 끝난 뒤에 저에게 기도를 받으신 분입니다. 저의 간증 집회는 예전에는 천국과 지옥으로 지옥 간증 집회였지만 지금은 회개와 신부단장 영성 집회로 명칭을 바꿔서 회개를 부르짖고 신부단장을 위해서 정결하고 깨끗하게 순결한 선처녀가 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집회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번 집회도 회개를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울고 하나님께 돌아왔는데 그 중에 한 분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크게 칭찬하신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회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회개는 잘못된 길을 가다가 돌이켜서 그 집 나간 둘째 아들처럼 돌이켜서 아버지 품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 그것이 회개 아닙니까? 그런데 이분의 회개는 좀 달랐어요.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뉘우치고 가는 것, 그 회개에서의 회개에서 더 나아가서 잘못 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잘못 가는 거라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축복이라고 생각한 것을 오히려 잘못했다 생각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어떤 분이신지, 어떤 분의 기도였는지 우리 이 시간 제가 대언기도한 그 현장을 어, 녹음한 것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에게 한 레스토랑 같은 장소에 어, 아주 예쁜 테이블과 꽃이 있는 장소를 보여주세요. 그리고 그 수, 수저와 포크가 나란히 이렇게 가지런히 음, 크기별로 쭈루룩 놓여져 있는 그 레스토랑이에요. 그래서 어, 고급 레스토랑 같아요. 그래서 그 옆에 종업원이 어, 스프부터 해서 코스 요리로 딱딱 갖다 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매님이 이제 거기에 냅킨을 깔고 우아하게 어, 스프도 먹고 스테이크도 먹고 그렇게 하면서 되게 행복해하고 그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들으면서 되게 즐거워하고 어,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그 음식을 먹으면서 아, 너무 행복하다. 아, 너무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이러면서 막 너무너무 좋아하고 음, 창밖을 이렇게 봅니다. 근데 창밖을 보니까 어, 내가 안에 있는 이곳은 너무 따뜻하고 조명도 예쁘고 음식도 너무 맛있고 음악도 잔잔한 음악이 있고 웃음소리가 가득한 이 레스토랑 안이어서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했는데 밖을 딱 쳐다보니까 밖에는 막 비가 엄청나게 오는 거예요. 비가 오는데 나는 어, 그 비가 오히려 낭만으로 느껴지고 너무너무 좋은 거죠. 근데 지금 저 밖에는 비가 오니까 사람들이 막 그 비가 갑자기 쏟아지니까 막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우산이 없으니까 막 뛰어다니고 어떤 아이는 뛰어가다가 넘어져서 옷이 막 다 더러워지고 어떤 사람은 우산이 없으니까 완전히 다 홀딱 젖어서, 어, 막 다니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매님이 그걸 보면서 아, 난 여기서 너무 다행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딱 한 거예요. 딱 그, 아, 나 여기서 너무 다행이다라는 딱 생각을 하자마자 갑자기 이제 소름이 끼칠 정도로 어머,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하면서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하나님 잘못했어요. 내가 너무 나만 생각했네요. 하나님, 내가 너무 나, 나의 안일함만 생각했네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그 순간 갑자기 그 행복하고 좋았던 그, 그 모든 감정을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저 밖에 있는 사람을 생각을 못했네요. 나나만 여기 있다고 너무 좋아했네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러면서 그, 그 안에 있었던 것 자체가 행복하고 축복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오히려 회개하게, 회개가 되고 그 좋았던 것을 오히려 어, 하나님 여기 내가 있는 것보다 밖에 가서 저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변하는 자매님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음, 우리 주님이 사실은 자매님에게 주신 게 굉장히 많아요. 어, 누릴 수 있게 하셨고 가지고 있는 것도 많고, 어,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많은 걸 갖고 있는데 그게 사실은 굉장히 큰 축복이라고 생각했고 특권이고, 어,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지금까지. 그런데 이제 조금씩 밖에 있는 사람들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나 말고 나만 느꼈던 그런 감정에서 밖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니까 내가 얼마나 이기적이었고 내가 갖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이것을 누리고 있는 나는 죄인이었다는 것을 깨달으니까 지금 사실은 회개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까지도 회개가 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게 굉장한 <laughs> 수준에 있는 회개거든요. 그러니까 죄를 지어서 회개하는 것은 그거는 정말 초보적인, 그러니까 잘못했으니까 당연히 잘못했습니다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건 지금 잘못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무 잘못했어요. 너무 잘못 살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했어요라는 단어 자체에 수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자매님의 회개가 오늘 여기 온 사람들의 회개의 수준에서 가장 뭐랄까요, 급이 높다고 하셔요. 그래서 되게 기뻐하시고 오늘 한 그 회개 가운데 하나님 굉장히 받으시고 또 그렇게 살려고 오늘 삭개오처럼 내가 이제는 밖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거 나누겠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임했다라고 한 예수님의 말씀처럼 오늘 구원이, 오늘 천국의 그 귀한 것을 소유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들으셨죠? 회개도 같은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회개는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돌아오는 정말 평범한, 어, 잘못해서 뉘우쳐서 돌아오는 것은 그건 정말 기초적인 회개였어요. 근데 이분의 회개는 하나님께서 표현하시길 급이 다른 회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 이분의 기도를 하면서 저 또한 되게 많이, 어, 마음이 울리고 감동을 받았어요. 나도 내가 갖고 있는 것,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나만, 나만을 위해 사는 것 자체가 이게 주님 앞에서 죄송해요. 나는 더 많이 누렸네요. 하고 내려놓는 것. 그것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회개라는 것을 저 또한 다시 한번 깨달았고 우리 모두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리고 함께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를 어떻게 사셨습니까? 하루하루 우리는 하나님께 무얼 달라고 구하잖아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구하는 것보다 받는 것보다 주는 자가 복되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오늘 이분의 기도처럼 하나님 앞에 오늘 급이 다른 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더, 더 부지런하지 못했네요. 조금 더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지 못했네요. 죄송해요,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종다운 종 모습으로 나가길 원합니다. 천사모TV 구독자님 여러분들도 오늘 주님 앞에 이렇게 아름다운 회개를 올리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